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당무감사 발표 이후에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악랄한 왜곡 선전선동이 광란을 치닫고 있습니다. 자, 한동훈 전 대표의 주장은 이것입니다. 첫째, 가족들이 게시판 활동을 했다. 그런데 이 대부분이 사설이나 칼럼, 그러니까 김건희, 윤석열 부부에 대한 비판적인 또는 이 정책에 대해서 이 비판 반대하는 이런 것들을 올린 것이, 그러니까 다른 언론에 실린 사설이나 칼럼을 인용한 것이 대부분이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다른 일반적인 글을 쓴 것도 비방이나 매도는 없고 그저 수위가 낮은 것들 뿐이다. 두 번째, 내가 쓴 것은 하나도 없다. 나는 이 당원 게시판에 가입을 하지 않아서 내가 쓸 수도 없다. 그러니까 내 명의의 게시판 계정은 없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, 이 사건이 불거졌을 때 이것이 기본적으로 익명의 게시판에 관한 일이기 때문에 내 한동훈이 아니라 동명이인 한동훈 개줄 또는 단두대 이런 얘기를 올린 그 사람을 찾아내자라는 주장에 대해서도 이것이 익명의 게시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다. 이런 것들, 그리고 이런 것이 한동훈 전 대표의 주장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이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쓰지도 않은 글을 마치 예를 들어서 장인 진형구 씨라든가 이런 것들을 마치 가족이 쓴 것처럼, 그러니까 동명이인 한동훈을 포함을 해서 다른 사람이 쓴 것을 마치 우리 가족이 쓴 것처럼, 특히 욕설, 비방, 매도 이런 것들을 쭉 나열을 해가면서 우리 가족들에게 모함을 완전히 했다, 뒤집어 씌웠다, 이런 얘기, 특히 <clears throat> 이준석 그리고 이 나경원 그리고 황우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어떤 비방성 글 이런 것들은 우리 가족이 쓴 것이 절대 아니다.
이건 네 가지 정도가 대단히 중요한 한동훈 전 대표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요새 장동혁파 그리고 극우 약장수 유튜버들 이런 아주 강경 한동훈 반대파들이 각종 SNS 공간이나 방송에서 떠들어대는 것을 보면 완전히 한동훈 전 대표의 <clears throat> 이 사실에 관한 분명한 합리적인 주장을 배척을 하면서 완전히 뒤집어 씌우면서 말인지 막걸리인지 모를 정도의 아무 말이나 쏟아내는 아무 말 대잔치로 선전선동 왜곡 공격을 일삼아대고 있습니다. 뭐 한동훈이 안 썼다고? 웃기지 마. 한동훈이 썼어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한동훈 아니라 쓴 이 동명이인 한동훈, 그러면 그가 왜 세상에 나오지 않느냐, 왜 내가 썼다고 밝히지 않느냐, 뭐 이런 주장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무슨 뭐 이 개줄 단두대 이런 것들도 한동훈 가족들이 썼다라고 완전히 이 호선의 주장을 기정사실화하는 것들, 이런 것, 그리고 35세의 진형구를 80대의 이 장인 진형구 씨가 쓴 걸로 둔갑을 시킨 것, 이런 주장들을 계속 마구 떠들어대면서 한동훈 전 대표가 당을 떠나야 된다, 그를 제명해야 된다라고 장동혁 대표 지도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악랄하게 이런 식의 선전선동을 해대는 인물 중에 대표적인 한 사람이 현재의 김재원 최고위원입니다. 그는 <clears throat> 이 1년 전에 당계 문제가 불거졌을 때 한동훈 대표 때 그때도 최고위원을 맡고 있었던 사람입니다. 장동혁 수석 최고위원과 함께. 그런데 그는 이 당무감사 발표 전에도 나와서 무슨 주장을 떠들었냐면, 한동훈 대표가 자기가 안 썼다고 주장을 하길래 자기가 그러면 <clears throat> 한동훈 대표와 자기가 같이 있었던 시간들, 그러니까 당의 최고위원 회의라든가 아니면 지방에 출장을 같이 갔던 때라든가 이러이러한 시간대를 자기가 체크를 해서 과연 그런 시간대에 한동훈이라는 이름의 이 글이 올라온 것이 있느냐 없느냐를 체크를 했다. 왜냐? 동명이인 한동훈이라면 시간대를 가리지 아니하고 한동훈이 글을 쓸 수 없는 그런 시간대에 글을 썼기 때문이다. 그런데 자기가 체크를 해보니까 희한하게도 그 시간대에는 동명이인 한동훈이 쓴 글이 하나도 없더라. 그러니까 동명이인 한동훈이라는 주장은 맞지 아니하고, 한동훈 대표가 그때는 물리적으로 글을 쓸 수 없으니까 그때 시간 말고 집에 가서 혼자 있거나 이럴 때에 글을 쓴 것 아니겠느냐라는 허무맹랑한 주장을 해대고 있어 왔습니다. 당무감사 발표 전부터. <clears throat> 시청자 여러분, 이것은 검사를 지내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최고위원을 4번이나 지내고 그리고 국회의원을 경상북도에서 지낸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라고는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. 어린아이도 이런 추론은 하지 못합니다. 아니, 우선 이 동명이인 한동훈, 그러니까 이 개줄 단두대 이런 식의 이 글을 썼던 그 사람이 하루 24시간 중에서 아무 때나 글을 쓸 수 있는 것이지, 아니 그 최고위원 하는 회의 시간이 시간이 얼마나 길다고, 그리고 출장을 가서 같이 있는 시간이 얼마나 길다고, 아니 이 동명이인 한동훈이 그 시간에 꼭 글을 써야 되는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 <clears throat> 동명이인 한동훈은 아무 때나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동명이인 한동훈이 쓴 사람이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논리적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동훈은 당원 게시판에 당원으로는 가입을 했지만 당원 게시판에는 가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국민의힘 홈페이지에 가입을 해야 당원 게시판을 쓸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당원 게시판 한동훈, 이 73년생 한동훈 대표 명의의 계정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이 계정을 도용할 수도 없습니다. 왜냐, 계정 자체가 없기 때문에. 그것만 알면 한동훈이 물리적으로 글을 쓸 수 없다라는 것을 알 텐데, 이런 식의 해괴망동한 왜곡날조 선전선동으로 한동훈이 글을 썼다고 주장을 하면서, 이에 극우 유튜버들은 맞장구를 치면서 한동훈이 직접 썼다라는 말을 퍼뜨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진실인 양 떠들어대고 있습니다. 네, 김재원 최고위원은 그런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본인이 경북지사 출마 뜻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런 사람이, 이런 수준의 사람이, 그리고 이런 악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, 이런 사람이 경북지사가 될 수는 절대로 절대로 없습니다. 경북도민, TK 도민들의 자존심 문제입니다. 감사합니다.